찬송가는 사분의 사박자와 사분의 삼박자가 대부분입니다. 사분의 사박자는 행진곡, 사분의 삼박자는 왈츠곡으로 반주합니다. 왈츠란 두 사람이 혹은 모두가 함께 춤추는 무곡이죠. 외줄을 타는 기능자는 외줄 위에서 춤을 추며 줄을 탑니다. 춤 없인 중심을 잡지 못해 떨어지고 맙니다. 태풍이 불면 바다는 파도로 춤추고 태풍 앞에 버드나무와 초목은 춤추며 맞섭니다. 춤추지 않는 나무는 다 쓰러집니다. 생존을 위한 처절한 저항입니다. 다윗은 블레셋에 망명 갔을 때 아기스 왕 앞에서 미친 자의 춤인 광무를 추고 살아났습니다. 법궤가 예루살렘에 돌아올 때 허리띠가 풀어진 줄도 모르고 춤을 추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. 사드락, 메삭, 아벳느고는 풀무불 속에서 한 사람과 춤췄습니다. 그 한 사람이 하나님이셨습니다. 이스라엘은 홍해를 건넌 후 미리암과 함께 춤추고 찬양했고 사십 년 된 장애인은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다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 고침받은 후 기뻐 뛰며 춤췄습니다. 주님은 춤추라 하셨죠. 시편에도 모든 악기와 함께 하나님께 춤추며 찬송하라고 쓰여 있습니다.
우리의 인생은 반드시 태풍을 만나고 환난의 풀무불 속에 빠지고 억울하게 누명 쓰고 옥에 갇히기도 합니다. 가정과 사업, 내 인생을 삼켜버릴 폭풍이 우리에게 엄습해 올지도 모릅니다. 그럴 때 노래하며 춤춥시다. 외길을 춤으로 걸어갈 수 있고 춤추고 있는 동안 폭풍은 모두 떠나갈 겁니다. 아멘. 안산 제일교회 고훈 목사님의 주님과 왈츠를.